성매매는 아니거에요. 이혼이 이러거라면 송중기도 문제을 만들어가는 거예요. 뮈가 뭔지 모르게네요. 가짜 이혼. 송혜교, 송중기는 2016년 방송된 KBS ETV 태양의 후예에서 호흡을 맞춘 뒤 연인으로 발전, 2017년 10월 31일 부부의 연을 맺었다. 그러나 성격 차이를 극복하지 못하고 1년 9개월 만에 이혼했다. 송혜교, 송중기 측근은 한 매체의 재결합 가능성은 절대 없다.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단언했다. 또 관계자들은 송혜교가 화보 촬영 당시 착용한 반지는 결혼 반지가 아니라 모델로 활동 중인 한 명품 주얼리 제품이라며 팬들의 희망 섞인 관측일 뿐이라고 내다봤다. 이혼은 안타까운 게 아닙니다. 영원히 죽을 때까지 함께 산다는 게 오히려 끔찍하다고 봐야죠. 아마 이혼 없이 끝까지 완주? 하는 부부들 거의 대부분 사랑은 없고 정이나 친구처럼 살 것입니다. 이것은 사는 방식으로 인정할 수 있다 해도 애틋한 사랑이 사라졌다는 의미에서 결코 올바르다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사랑 등 서로 이끌림 없이 산다는 건 의무적이라고 볼 수 있는데 왜 섹스를 의무적으로 해야 하는지. 이제 기독 유교적 관점에서 판단하는 걸 중단하고 삶은 변화한다는 진리를 받아들여 이혼을 긍정하는 사회 분위기를 만들어 갑시다. 이혼이 안타까운 일은 아닐 수도 있지만 아이들도 낳고 이혼해버리면 홀부모인 아이들은 학교 생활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 너무 불쌍한 것 같네요. 그리고 오래 살면 사랑이 없어진다는 것도 너무 주관적이시네요. 이혼을 당연하게 여기는 사회를 만들자? 엄청난 개소리네요. 어리신 건지 너무 틀딱인 건지. 물론 서로 상처만 주는 부부는 그렇겠지만 그렇지 않은 부부도 많습니다. 너무 부정적인 부분만 강조하는 건 슬프네요. 들딱을 볼 수도 있겠지.
하지만 그건 너무 단편적인 사고방식. 좀 더 합리적으로 대처할 생각을 해야지. 이를테면 그냥 이혼하고 따로 살지만 자녀를 서로 만나서 돌보는, 자녀를 만날 땐 같이 만나서 밥도 먹어주는 등등. 생각해봐. 서로 으르렁거리는 부모 밑에서 사는 애들이 정서에 얼마나 악영향을 끼칠지를. 부모도 좋고 아이도 좋은 여러 방편을 찾아야지. 그대의 사고 방식이야말로 답답한 틀딱 같은 소리로 들리넹. 그렇지 않은 부부들이라고 해서 성공적이다라고 할 순 없고 뭐 죽을 때까지 함께 무난하게 사는 부부들도 당연 있겠지요. 그러나 기본적으로 이혼이 우리 사회의 큰 이슈이고 그렇다면 이혼에 대한 부정적 사고보단 긍정적인 사고가 필요하고 그런 측면에서 좀 더 합리적인 삶의 방식을 찾아서 서로 무리 없는 행복한 방향을 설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에서 그러려면 당연히 이혼을 긍정해야 좋은 답이 나오겠죠. 싱글맘 입장에서 말씀드릴게요. 웃긴 소리 하지 마세요. 부모가 다 있어도 행복하지 못한 아이들은 왜일까요? 혼자 아이들이 키워도 바르게 잘 키우고 아이들을 사랑으로 더 열심히 키우시는 분들은 무슨 죄일까요? 갱주 제가 뭐 홀부모님을 욕했나요? 그분들의 고충을 다는 이해 못하겠지만 고생하시는 건 알아요. 근데 결국 본인들이 사랑해서 결혼했고 책임 못 질 거면 내기를 안 가지는 게 좋지 않았을까 싶네요. 둘이서 이혼하는 건 아무렇지 않은데 아이 입장에서는 자신의 친구들과 다르단 것을 느끼는 순간 결국엔 힘들고 외로움으로 다가올 것 같아서요. 어떤 뜻으로 남긴 댓글인지 이해하며 이혼을 부정적으로 보는 시각을 비판하는 것에 찬성합니다. 다만 이혼을 긍정하는 것이 스테디한 결혼 생활을 부정하라는 뜻은 결코 아닙니다. 님이 남기신 결혼 생활에 대해 굉장히 부정적인 견해로 조심스레 추측컨대 이혼하신 경험이 있으신 것으로 보이네요. 이유가 있어 이혼하신 것일 테니 그 누구도 님을 욕할 수는 없겠지만 그게 님에게 남의 결혼 생활이 애정 없이 지루한 반복일 뿐인 것으로 치부할 자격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송중기님 재결합하지 마셔요. 마찬가지입니다. 나중에는 송혜교 후회합니다. 연예인들 다시 재혼? 또 이혼하던데 그렇게 결정할 땐 이유가 있었겠지요. 한때 사랑했던 사람인데 헤어질 땐 좋게 헤어지는 게 좋은 겁니다. 먼 훗날 돌아보면 그 사람 참 좋은 사람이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게 좋게 헤어져야 한다고 봅니다. 자꾸 까발겨봤자 뭐 하겠어요. 송중기가 아니라 송중기고요. 송중기님은 고등학교 때부터 송혜교님 팬이셨고 성공한 덕후 1위에 드셨을 정도로 송혜교님 옛날부터 좋아하셨고 어울리던 안 어울리던 자기들이 좋으면 됐죠. 글과한테가 아니라 한테입니다. 송혜교가 이런 식으로 살아온 세월이 남자 문제가 아니라 자기 입버릇처럼 말해서요. 노력하지 않아도 오는 것이라고, 그래서 아마도 조용히 이혼한 것뿐이라고 어떤 문제는 없을 것 같네요. 그리고 지금도 조용히 넘어가는 것도 문제 일으키는 일이 없을 바래도, 그리고 송혜교 씨가 조금만 더 솔직해 졌으면 해요. 사실과 거짓이 없을 바라면서 우리나라의 사람이 중국에 있으면 어떻게 해요? 사실이 아니라 이혼이 충격이 커서 그래다고 말이라도 해주세요. 팬들이 기다리고 있다고. 다른 이유가 있겠죠. 솔직히 일부 시점 비율적 30% 이상 결혼 전 한 번 이상은 관계적 경험이나 연애 경험 등 있는데 그런 걸로 이혼하진 않았을 것 같고 그 이후로도 정리가 안 되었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지금 시점은요. 인연이 거기까지인가 보네요. 나쁜 기억은 빨리 지워버리고 또 다른 좋은 인연을 만났으면 좋겠네요. 많이 많이 행복하시길. 송혜교는 작품하는 사람들과 송중기가 아깝다. 송혜교는 주변에 차이고 만나는 사람마다 돈이 많은 거 혜교 문제 많은 듯. 나의 불행은 내 내면에서 찾아야지 타인의 사랑에 목매지 말아요. 사랑은 신기록 같은 거라 영원한 건 없어요. 같은 여자라서가 아니라 송혜교 보면 유유 다 가졌는데 더 가지려고 욕심 부리지 말고 외롭다고 남자들한테 의지하지 말았으면. 건전한 취미를 가져봐요. 꽃꽃이나 그림이요. 잘 어울려요.
송중기는 최근 7년간 몸담았던 블러썸 엔터테인먼트와의 계약을 정리하고 독자적인 활동을 하겠다고 밝혔다. 송중기가 카카오엠으로 이적한다는 보도도 나왔지만 송중기는 이를 부인했다. 홀로 선 송중기는 현재 영화 승리호를 촬영 중이다. 한편 송혜교는 SNS를 통해 꾸준히 근황을 업로드하고 있다. 최근에는 미국 아트스쿨 단기 과정에 등록한 것으로 전해졌다. 재결합설이 제기된 이후에는 아무런 멘트 없이 관람차가 담긴 하늘 사진을 게재하기도 했다. 송혜교 소속사 UAA 코리아는 21일 보도자료를 통해 송중기는 함께 작품을 마친 친한 동료이자 후배라고 밝혔다. 최근 온라인에서는 송혜교와 송중기가 미국 뉴욕에서 함께 쇼핑하고 식사하는 모습이 목격됐다는 글이 돌면서 두 사람이 교제 중이라는 의혹이 불거졌다. 송혜교 소속사는 뉴욕 데이트는 굳이 해명할 필요도 없다면서 이는 팬들 관심이라고 생각하고 넘길 수 있다고 말했다. 송혜교 소속사는 그러나 송중기 교제설과 함께 정치인 스폰서설이 돈다며 이에 대해서는 법적으로 대응하겠다는 방침을 밝혔다. 소속사는 스폰서 루머는 2013년 검찰 수사 결과 이미 허위 사실임이 입증된 사건이라면서 3년이 지난 지금 다시 이런 루머를 덧붙여 확대 재생산하는지 이해할 수 없고 참을 수 없다고 말했다.